판석도 마찬가지예요. 일 미터 일 미터 측정을 합니다. 일 미터 일 미터. 그럼 얘도 요 두께만큼 까냅니다.
얼마나 크기가 얘는 너무 작은 것 같은데 얼마나 해요? 이거?
요, 요 비슷합니다. 요, 요, 요만합니다. 요쪽 왼쪽에 있는 거.
되게 무거운데 이거
삽으로 까내면 됩니다. 삽으로.
오, 아니야, 진짜 무거워.
응, 무거워.
자, 까냈다 치고 넘어가겠습니다. 이것도 <laughs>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제 평탄화를 해주시고, 해주시고.
근데
자, 여기 이제 첫 번째 판석을 기준으로 딱 잡아요. 잡았죠? 이렇게 잡았다고 쳐요. 두 번째 판석,
Y자로.
이게 자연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 여기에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여기에 흙을 채웠을 때 잔디 같은 게 여기에서 자라야 돼요.
음. 예. 그렇죠.
자, 이렇게 깔았죠. 두 개. 그 다음에 여기를 막아줘요.
예.
길을 이렇게 막고, 예,
아, 음.
여기를 막아주는 겁니다.
예.
Y자 모양이 돼요.
예.
이게 열십자로 되면 안 됩니다. 이렇게 막아주는 겁니다. 또 길 나가죠.
그 Y자.
여기도 이렇게 막아주는 겁니다. 모양에 따라서 또 이쪽도 이렇게 막아주고,
T나 Y.
주어진 그 모양에 따라서 이렇게 하여튼 막아주는 겁니다.
찍어볼래?
십자 모양이 안 나와야 돼요.
네.
이렇게 막아줬죠. 이제 얘도 또 흙을 채워 넣습니다.
이거 이거 엄청 좁잖아요. 삼 미터가.
괜찮아.
얘는 뭐 두들고 그런 거 없이요.
자주
장비가 달라지니까.
네. 꽉 찼거든, 한 개도. 아우, 씨.
해서 요 Y자 모양 십자가 안 나왔다는 것만 보여주시면 돼요. 이게 끝입니다. 열 십자가 나오면 안 됩니다. 그럼 철수하면 이것도 마찬가지로
이건 몇 분짜리 그러면?
삼십 분.
이것도 삼십 분이에요?
예.
똑같아? 시간이 그 정도 되면 안 끝났네.
이것도 깜깜하다.
팽팽하지.
시간.
저 일단 숨을, 숨을 심기가.
철수. 음.